아, 깊고 깊은 산중에 부처님을 모시다가 이제 힘에 겨워서 결국은 통으로 매매가 나온 청도의 사찰로 한번 가보입시다. 이게 이제 가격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만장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만의 조랑말 강호발이 올시다. 오늘은 또 아주 특이한 물건을 들고 왔습니다. 제가 평소에 이 사찰 관련된 거를 하고 싶어도 사찰을 찾는 것도 애롭고 접근하기도 애롭고 했으러 잘 소개를 못했는데요. 오늘은 막 어찌저찌 하다가 제보를 좀 해주셔가지고 예, 이래 오게 됐습니다. 역시 사찰이다 보니까 올라오는 길도 교행도 안되고 타이어가 혹시라도 빠지면 상당히 골치가 아픈 이 임도를 쭉 타고 올라와야 했습니다. 타고 올라오는 길에 절에 멋진 저수지가 보이고 선상 낚시터가 보입니다. 저기 들어앉아 있으려면 정말 좀 더울 텐데 그거 개기 몇 마리 잡아본들 자 만족이 될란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부터 살짝 좀 선선해진 느낌이 드는데요. 자, 해도 좀 짧아지고 칠, 팔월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동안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. 그래도 건강 크게 안 상하시고 여기까지 건강하게 버티신 것도 다 아마 저 대자 대비하신 우리 부처님의 가피가 아닌가 아마 그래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욱 여기 이 사찰은 한번 와봐야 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거 뭐 이런 걸 한번 사봐라 이런 뜻은 전혀 아니고요. 혹시 내가 절을 운영해 보고 싶다, 부처님을 한번 모시고 싶다, 아니면 기도원이나 납골당, 수목장 이런 사업에 좀 관심과 조예가 깊으시다 이럴 경우에 한번 관심 있게 보셔라 막 이런 뜻입니다. 또는 아는 분들에게 소개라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이모저모 보여드리는 겁니다.
자, 이 마당에는 좋기 오십 대가 넘는 차 정도는 이 주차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의 능력에 따라서 그만큼 신도를 불러들이는데 불편이 없다 쿠는 그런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제, 이제 절의 전체 경내를 한번 에, 보세요. 이게 산 밑에 들어앉아 있어 가지고 주변에는 마을도 없습니다. 마을은 저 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뭘 있어봤자 가수원이 전부라서 사월 초팔 같은 행사를 해도 정말 성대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 막 절 광고 느낌이 좀 나는데요. 아, 그런 뭐 오해는 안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이 사찰의 주인도 모르고 뭐 일면식도 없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뭐 다행스럽게 아무도 안 계십니다. 제가 뭐 촬영하는 데는 너무 좋습니다. 제보해 주신 분 말로는 입구에 뭐 강세이 한 마리는 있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그 강세이도 없고요. 조용하니 너무 좋습니다. 뭐 심지어 하루를 여기 뭐 자고 가도 좋다 싶을 정도로 청정도량이 올시다. 아, 근데 여기 이제 전체 대지 평수가 천육백 평이고 건물이 팔십이 평입니다. 딸려있는 부속시설 다 포함해가 자, 얼마일까요? 한 십 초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딱 십억입니다. 일억 열 장인데요. 시설이 뭐 이 정도에다가 면적도 워낙 넓어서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인 것 같지는 않은데 또 그렇다고 절대로 만만한 가격도 아닙니다. 교회도 절도 그리고 헬스클럽도 어떤 시설을 넘길 때는 이 유형의 어떤 시설만 넘기는 게 아니고 그동안 열심히 모았던 이 회원 명부도 같이 넘깁니다. 어, 종교시설 같으면 신도 명부겠네요. 이제 그게 어쩌면 핵심이거든요. 이 절에 그동안 신도가 이렇게 많다, 막 이런 게 이제 하나의 유형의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절의 경우도 신도 명부까지 다 포함이 된 가격인지는 이 확실하지는 않습니다. 그거는 직접 논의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
자, 저 보이는 저거는 소각장이고요. 뭐 사십구제나 또 천도제, 어, 그런 거 할 때 쓰는, 어, 시설로 보입니다. 요즘 사찰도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중에는 뭐 폐업한 것도 있고요. 어, 그게 이 종교 사업도 정말 옛말 같지가 않다는 뜻이 됩니다. 이런 동네 사찰에 열심히 다니던, 어, 우리들의 그 어머니 아버지 세대, 그 세대분들이 대부분 소천하시고 그 후세대들은 이제 부처님과 예수님 뭐 그렇게 예전처럼 극진히 모시는 그런 스타일들이 좀 아니거든요. 모시더라도 결국 돈이 제일 중요한데 갈수록 눈에 안 보이는 이 종교에 신경을 쓸 여력이 뭐 별로 없습니다. 어, 세상이 살기는 좀 좋아졌지만 그에 걸맞는 삶의 규모가 너무 커지고 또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예, 오히려 여유가 더 없습니다. 사찰이 그나마 유지가 되려면 도시 속에 있든지 아니면 도시 근교에라도 있어가지고 접근성이 좋아야 됩니다. 그리고 뭐 버스 같은 것도 운영해야 되고 집안 주부들이 손쉽게 가서 각종 단체 활동도 겸해서 막 겸사겸사 다니는 이 종교 활동이 되어야 됩니다. 이런 시골 깡촌에서 이 동네 할머니들도 다 안 계시고 젊은 층도 안 남아있고 이런 시점에 사찰도 많이 문을 닫을 거라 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부처님을 꼭 모셔봐야 되겠다, 막 그러신 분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사찰은 가을 되면 정말 단풍이 멋지겠는데요. 조용하게 생활하기에는 막 최고입니다. 그리고 막 기도빨도 참 잘 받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 생활관 저거는, 어, 저 지붕 쪽에 아직 약간 뭐 하다가 말은 듯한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. 그거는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동네 밑에는 저수지도 있고 전부 복숭아 과수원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그래가 나중에 이제 뭐 복숭아 시즌은 참 많이 받겠네요. 청도 복숭아가 정말 맛있습니다. 저도 아까 청도읍에서 복숭아를 좀 샀는데요. 정말 답니다. 또 청도 아이씨에스도 이제 여기는 가깝지만 그래도 제법 오지 속에 숨어 있는 이런 사찰이거든요. 자, 매매 가격이 십억이니까 여러분들 막 단디 좀 생각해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
오늘도 감사합니다.